국기 앞에서 건성 건성 하고 갑니다. 알았어, 그냥 갈게. <laughs> 그냥 갑니다. 자, 표정 보세요. 어디 가세요? 놀라죠? 정말 최고의 예의를 갖췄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나라 무장대 3군아 예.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잠시 환담을 나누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런 표정이 좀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살짝 시차 적응이 안 돼서 그럴까요? 살짝, 살짝 흔들리는 모습이 보입니다. 얼마 전에 건강 이상설도 불거졌는데 조금 우려스러운 모습이 포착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께서 미국의 각료들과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국무장관 베센트, 그 다음에 산업부 장관 러트닉과 악세를 하고 있죠. 자, 우리가 그 신문으로 많이 본 인물들입니다. 자, 미국의 대변인이죠. 정말 최고의 예의를 갖췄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나라 우장대, 3군 우장대, 해병대까지 4군 우장대가 총동원됐습니다. 자, 트럼프가 이재명 정부 장관들과 악수를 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이런 경우가 있나 싶을 정도로 모든 장관들이 총출동이 됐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회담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 저희가 트럼프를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죠. 신라 금관입니다. 자, 일본에서는 아베의 황금 퍼터와 황금 골프공을 준비를 했죠. 그런데 저희는 금관을 준비했습니다. 자 세계 평화의 이바지했다뭐 그런 얘기죠. 네. 그래서 저희 쪽에서 훈장을 준비했습니다. 무궁화 대훈장. 네. To honor your achievements in paving the way toward peace on the Korean Peninsula six years ago, and in anticipation of the peace and prosperity you will bring to the Korean Peninsula, we present you this medal with our deepest appreciation. 외란의 저 우리 팀의 브리거 커리어 very special. We have a very great relationship and it <laughs> will c o 니다 한국과 미국있 아주 분명한 동맹이고 앞으로 이 이런 이것을 통해더가까 동맹 관계가 지속될 것도록하겠니다 쇼맨십이 있어요. 카메라에 비친다 이거죠 <laughs> 땡큐 a 마치 자그리 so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 o 이 Thank you. Thank you. t h a t h t h o o h i h n h a a t a n n t First Korean kingdom to unite the Korean peninsula. 전마총 군관은 현존한 신라의 군관 여종 중에 가장 화려하고 큰 군관입니다. 전마총 군관은 하늘의 권위, 지상의 통치를 연결하는 신성함 그리고 지도자의 강력한 리더십과 권위를 상징합니다. 트럼프가 머리가 좀 트럼프 복잡해 보이죠. <웃음> <웃음> As well as a strong leadership and authority of a leader. We present this gold crown to you on this joyous occasion of your state visit to Kyongju because it symbolizes the spirit of Shilla, which brought peace to the Korean Peninsula for the first time and the opening of the Golden Age of the Korea US Alliance.

한번하습한번이동도록 하겠습니다.